말씀으로 시작하는 하루 7월 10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게 하소서. 오늘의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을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오늘의 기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게 하소서. 끝없이 허전한 죄 가운데 있었을 때 우리를 부르신 주님, 온몸을 성령의 불로 불을 질러 뜨거워지게 하소서. 갈급한 영적인 목마름으로 주님의 이름을 부름으로 은혜와 평강이 넘치게 하소서. 나의 우울함이 한꺼번에 달아나 삶의 목적과 삶의 방향과 삶의 의미가 새롭게 변화되게 하소서. 세속적인 욕심으로 몸부림치던 우리가 주님을 향하여 깨끗하고 진실함으로 주님을 기다리는 믿음을 갖게 하소서. 오늘의 묵상. 복음 전도자의 기도. 어느 선교사 한 분이 자기의 모든 선교 대상자들을 위하여 이렇게 기도를 했다. 오 주여, 주님께 이 몸을 바칩니다. 영원히 주님의 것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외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